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공부하실 때 협응성을 정의 내릴 때는 신체 두 부위를 쓴 다음에 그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, 이런 식으로 정의를 쓰면 되겠구나라는 걸 딱 외워두시면 되고, 옆에서는 그냥 이해만 하면 되는 거죠. 따라서 협응성이랑 몸 전체를 신속하고 능률적으로 조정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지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죠. 이것까지 뭐 외울 필요는 없어요. 앞에 있는 정의만 똑부러지게 알면 돼요. 왜 그래요, 선생님들? 보세요. 협응성이란 몸 전체를 신속하고 능률적으로 조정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써져 있지만 협응성 대신에 요 가로 안에 민첩성 들어가도 되죠. 선생님들 민첩성 들어가도 되잖아요. 그다음 평형성 들어가도 되잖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다른 게 들어가도 되는 거는 시험 문제 안 나오죠. 선생님들 다른 게 들어가도 되는 거는 시험 문제 안 나와요. 공통적인 거는 딱 그것만 얘기하는 거. 다른 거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신체 각 부분의 조화는 민첩성의 가로 안에는 넣을 수 없을 거 아니에요. 민첩성하고 관련 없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순발력하고 관련이 없는 오로지 협응성만 설명하는 말이에요. 신체 각 부분의 조화라는 말은. 그러면 그 부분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공부를 해놓는 거예요. 그러면 신체 각 부분의 조화를 내가 뭐 협응이라고 해서 더 길게 설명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신체 각 부분의 조화, 요것만 내가 기억해 놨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신체 각 부분이 뭐 손과 발이, 손과 눈과 손이 될 수도 있고, 눈과 손이 될 수도 있고, 눈과 손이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발과 팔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. 그죠? 발하고 팔하고 움직이는 여러 가지 뭐 이런 거 나오겠죠. 그러니까 공부할 때 신체 각 부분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요거를 얘기를 하는 것이다 라는 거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몸에 여러 가지 협응이 필요하잖아요. 그다음에 각 부분의 조화다 라고 하고, 그다음에 이거 이외에 옆에 막 길게 써 있잖아요. 뭐 이거 협응성이 있으면 뭐가 좋고 뭐가 좋고 뭐가 좋고, 이거는 굳이 안 외워도 된다고요. 얘는 어떤 것도 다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. 그러면은 내가 요거는 똑부러지게 외웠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아예 또 안 보면 안 되죠. 사랑은 해줘야 돼요. 한 번씩은 그래도 어루만져 줘야 돼요. 그죠? 그래서 어루만져, 그냥 어루만져 줬어요. 너는 어루만져 줄게 라고 해서 이해만 해줄게 해서 어루만져 줬어요. 우리 문제에서는 어떻게 나올까요? 우리 문제에서도 막 문제 너 요거 외웠지? 해서 이거 딱 나오진 않잖아요, 선생님들. 이거를 포함해서 이만큼 어떤 내용이 나올 거예요. 막 이렇게 막 섞여져 있어. 막 뭐 이렇게 섞여져 있는데 얘가 숨어 있어요. 요런 말이 숨어 있어요. 아니면 요거를 형상화하는 어떤 발문이 있죠. 손하고 발의 움직임을 생각하면서 움직여보자, 뭐 이런 식으로 얘를 형상화하는 다른 말로 바뀌어져 있어요. 그러면 선생님들이 빨리 그걸 캐치하셔서 아, 이거는 신체 각 부분 조화를 얘기하는 거구나 그래서 평형성 답을 딱 내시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공부하실 때는 제가 강조하려는 건 뭐냐면 공부하실 때는 요것만 공부해 놓으면 되는 거예요. 사실은. 얘만 외워놔요. 명시적으로 외워놔요. 그다음에 얘는 머릿속으로 이해를 해놔요. 그 외 거는 좀 어루만져 줘요. 아, 이러는 얘기 어루만져 줘요. 그다음에 문제 나올 때는 이제 요거를 형상화한 다른 말로 좀 나와도 얘를 딱 여우처럼 딱 꼬집으셔가지고 빼셔서 답을 딱 쓰시면 되는 거죠. 그렇게 공부할 때는 그죠. 근데 이제 공부한다 뭐 꼼꼼하게 다 해야 되면서 뭐 여기 있는 거 뭐 다 그냥 한꺼번에 다 해야 돼 이러면 나오지도 않고 다 해놓으면은 어떤 게 중요한지도 몰라가지고 문제 나오면 또 다 틀려요. 헷갈리고 그죠. 그러니까 공부를 조금 더 구별하면서 그렇게 공부한다. 아시겠죠, 선생님들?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넘어가세요.